알렉스트라자.
나랑 신나게 놀자.
오늘 대회에서 써먹었는데 되게 잘하셨을 것 같은데요?
하늘이 창명하구나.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하군.
우와, 할로윈 축제야? 히히, 무섭지?
네, 지금 꽤나 성적 좋습니다. 이게 탑덱 사이트에 올라온 거랑 어제 생방송에서 정리 수정하신 거랑 좀 차이가 있긴 해요.
어둠은 두렵지 않아.
난 이 버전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까비.
꽃잎이 참 예쁘지?
네, 수정된 버전도 알려주시면은 바로 쓰겠습니다.
처음에 잘 보여야 해.
꿈속으로 찾아와라.
네. 아, 혹시 아이디가 뭐세요? 자, 신추 보내드릴게요.
첫날부터 너무하네.
이거예요.
저처럼 달콤하고 차가운 간식입니다.
95등? 안녕하세요. 아, 높다. 이거 끝나고 바로 해볼게요.
되풀이되는 꿈.
아, 그러네.
행동에 나서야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
아, 맞네. 딱 5마나 플레이 가능하니까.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
오케이. 나 솔직히 이거 이 자리미 사제덱에 진짜 되게 엄청 잘 어우러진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좋아. 좋지 않아요? 나 너무 좋아 보이는데 저거. 용스택에다가 드로우 한 장 뽑고 만약에 마음에 안 들면은 다시 또 바꿀 수 있고 뽑은 카드 버프주고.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지주는 없었다.
모험가들은 광활한 사막에서 보물을 찾게 될 거야.
상대방 아직 한참 남았다. 나 이제 슬슬 자리미 각을 좀 봐야 되는데.
얼어라, 부서져라.
바텐더 밥. 이번 확팩에
한 발이면
무르도준호가 메인이어가지고 용족 더 나올 것 같은데요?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다른 목걸이 찾으세요.
아, 이거 자리미 딱 나오면은 각이 좀 맛있긴 한데 안 잡네.
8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이번 턴에 집을 쓸 것 같긴 하거든요. 집을 쓰면은 얘랑 그 교환해가지고 나왔다.
응원하지 않을게요.
수술을 시작한다.
도와줄까?
이도!
시간이 너무 가깝다.
자리미에게 버프를 줘라! <laughs> 이도요! 자리미에게 버프를 줘라!
대단한데? 이번엔 네가 이겼어.
불단!
너의 계획 점점 무르익고 있다.
하늘이 청명하구나.
아, 들고 가자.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하군.
수술을 시작한다.
상대 아릉마.
이제 거의 다 됐어.
치료를 시작하지.
자리미 사제로 아령마 좀 빡셀 것 같은데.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치료를 시작하지.
아, 그리고 일단은 손에 재포장도 잡혀가지고 나름 할만한 것 같아요.
나. 시간을 조작해선 안 된다.
땅굴벌레.
시간을 조작해선 안 된다.
오케이. 나는 이번 턴에 울트라 동굴 깔고 다음 턴에 정예도 쓸 것 같았는데. 흡수.
수술을 시작한다.
행동에 나서야 할 때다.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아, 이거 내가 방금 전에 잘못한 게 좀 이렇게 전개를 할 거였으면은 축소복제를 먼저 쓰고 나서 해야 됐는데 똑같 그랬네요.
드디어 편히 잠들 수 있겠군.
나는 어차피 근데 이거 다음 턴에 쓸 거고 그 생각으로 한 거였어요.
치료를 시작하지.
아, 들어가.
시간을 조작해선 안 된다.
괜찮아. 이러면은 일단 이거 하고 좀 봐야겠다. 일단은 이거 복숭 날개 2개 하자.
어디 보자.
야, 아닌가? 6턴에 너무 좀 애매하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은데. 저코스트 하수인들 좀 남겨놓을걸.
이제 거의 다 됐어.
오케이. 행진. 손에 용족이? 아니야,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도 돼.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하나가 곧 여럿이다.
자, 이제 슬슬 자리미 각 볼게요. 아이고야, 알이 안 들어왔네요. 알이 안 들어왔어.
수술을 시작한다.
이곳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죠.
식포 장소? 오케이, 나이스.
도와줄까? 시간이 넉넉하단다.
행동에 나서야 할 때다.
아, 이 <laughs> 1초가 됐구나.
여럿이 하나다.
잘 성공하고
천천히 생각해.
알렉스트라자.
몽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하늘이 청명하구나.
아니다. 이거 그냥 말자. 이번에 흑마는 쾌흑.
수술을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무시무시하군.
처음에 잘 보여야 해.
보수. 일단 초반에 용족 마나 커브가 괜찮긴 하죠. 4턴까지는 계속 쭉쭉 나갈 수 있으니까. 아, 뭐야, 뭘 뽑은 거야.
어둠은 두렵지 않아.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
자비우스요? 잠깐만, 이거 좀 큰일 난 거 같은데? 상대방 한 6턴쯤이면 나오겠다. 퀘스트. 아, 집을 떴나 보다.
오케이.
꿈속으로 찾아와라.
할 거 없지?
수술을 시작한다.
꽃잎이 참 예쁘지? 하나가 곧 여럿이다.
다음 턴에 3조로 나랄렉스 찾아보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왜냐면 아직까지 동전을 안 써가지고 다음 턴에 뭐 오른쪽에서 나랄렉스가 뜨거나 아니면 탐조에서 뽑으면은
서근서근 얘기하세요.
사서요. 일단 다음 턴에 이거 두 개 확정이야. 행진.
악몽은 결코 잊히지 않아.
야, 아, 근데 길잡이 앨리스 맛있는데? 당연히 이거 가야죠.
하나가 곧 여럿이다. 완벽해.
잠깐만, 이거 잡을게요. 상대가 생각보다 퀘스트를 빨리 깰 줄 알았는데 후반에 빠르게 퀘스트 완료 못했어.
시간이 없다.
문화? 잠깐만.
쏜살같이 날아가라.
순환이 새로 시작되면 만물이 성장한다.
파멸을 느껴라.
아, 이거 지불인데? 아, 진짜 지불이네.
얼어라 부서져라.
대량 생산. 야, 너무 많이 아픈데? 아유, 나차님 안녕하세요. 명절 잘 보내세요.
저는 가능합니다. 잘라 나올 거예요.
행동에 나서야 할 때다.
그렇지.
도와줄까? 시간이 너무 가단다.
자, 올라가렴.
내 소임을 다했구나.
젠장! 또 자림이야.
천천히 생각하렴.
놀랍군.